안녕하십니까, 원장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CT 개념 공부죠. 육 단원 미적분 육 단원 도함수의 활용, 네, 이쪽 파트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이 번, 삼 번이 접선의 방정식에 대한 얘기죠. 그래서 그렇게 뭐 어려워 보일 만한 얘기들은 아니라서 그냥 간단하게 일, 이, 삼은 빨리 하고 사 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이 뭐예요? 함수 에프엑스의 한 점 t, 에프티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이 번이 법선의 방정식, 그리고 삼 번이 접선의 기울기가 m일 때의 접선의 방정식, 이렇게 세 개가 주어져 있죠. 그죠? 이 세 개에 대한 걸 얘기를 하면 간단하죠. 에프엑스에서, 그죠? 접점 t, 접점이 t, 에프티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니까 y, 이거 뭐 다 아시다시피 f t x t 잡고 플러스 ft 되는 거 다 아실 거예요. 법선의 방정식이니까, 여기서의 법선의 방정식이니까 이것의 f prime t분의 일로 잡고 x t 플러스 ft, 그죠? 여기까지는 뭐 굳이 설명을 안 해도 되겠어요. 그죠? 일, 이 번. 삼 번도 뭐 어려운 얘기는 아니죠. 접선의 기울기가 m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죠? 이거 지울게요. 자, 삼 번이 뭐냐면 y equal 에프엑스에서 접점, 접선의 기울기, 기울기가 얼마라고요? m이라고 줬을 때, 그죠? m이라고 줬을 때 어떻게 구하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간단해요. 이거에 대한 걸 t, 에프티에서의 접점, 접선의 기울기라고 이제 예측을 하고, 이걸 어떻게 미분해서 f prime t를 한 값을 m으로 잡아요. m이 상수일 테니까 방정식이 성립이 되겠죠? 방정식이 성립이 되면 이걸 이용해서 무슨 값을 구해요? 네, t 값을 구하면 되겠죠. 그죠? 그 t가 바로 뭐예요? 접점의 좌표가 될 거고, 예를 들어 이게 삼 차식이다. 그럼 이게 이 차식이 되는 거고, 예를 들어 이게 뭐 이엑스다. 이엑스면 이엑스, 이엑스에 대한 방정식, 지수방정식이 되겠죠. 이런 지수방정식이나 뭐 미, 저기 로그 방정식, 이런 방정식을 통해서 근을 구하게 되면 이 근이 바로 뭐가 돼요? 접점의 좌표가 되고, 에프티까지 구하니까 전부 다 다 구할 수 있겠죠? 네, 이렇게 이제 구해 보는 게 삼 번까지 얘기였습니다. 일, 이, 삼 이렇게 어려운 얘기는 아니어서 공식만 확인했고요. 사 번 개념을 얘기하면, 그죠? y equal 에프엑스의 점, 밖의 점에 엑스 원, 와이 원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과 접점의 접선의 개수 관계에 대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얘기할 게 있죠. 사 번, 사 번 이제 y는 에프엑스가 있는데 여기에 외부의 점 엑스 원, 와이 원이 있고요. 이 엑스 원, 와이 원에서 에프엑스에 그었을 때 여기에 접점, 접선의 방정식과 접점의 개수가 어떻게 되느냐, 이 얘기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접선의 방정식은 우리가 이제 수투에서도 공부했지만요.
그 이거를 y equal f prime t x 마이너스 t 하고 플러스 ft 해서 이렇게 직선의 방정식, 접선의 방정식이죠. 이렇게 식을 세운 다음에 이 자리에 이걸 넣죠. 엑스 원, 와이 원을 대입해서 방정식을 만들고요. 여기서 이건 상수일 테니까, 그죠? 방정식을 만들고요. 방정식을 만들어서 t에 대한 지티라고 하죠. T에 대한 방정식을 blah blah 세워서 equal 영으로 잡고 이 방정식의 t의 근이 바로 뭘 뜻해요? 이게 접점을 뜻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접점이 결국 근의 개수가 접점의 개수가 되는 거고, 근이 두 개면 접점이 두 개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이제 이런 폼을 가진 것이 사 번입니다. 실제 그 다항함수보다는 그 초월함수에서 이제 이런 문제가 많이 나오고요. 쎈에 있는 문제를 통해서 한번 이거를 유도를 해보겠습니다. 쎈에 있는 문제가 뭐였냐면, 그쵸, 유형 오 번, 그죠? 접선의 개수에 대한 문제인데요. 뭐냐면요. 점이 일단 줬어요. A, 아, 번호를 얘기하겠죠. 쌤수학 몇 번이냐면 칠백사십팔 번입니다. 칠백사십팔 번 점 A, 영이 있고요. 이 A, 영에서 곡선 y equal x의 이의 x 마이너스 일, 그죠? 여기에 접선이 몇 개라고? 자, 삼 번 접선이 몇 개? 두 개라. 그리고 접선이 두 개라는 얘기는 결국에 접점 두 개라는 뜻이 되겠죠. 접선이 두 개일 때 A의 범위를 구하는 거예요. 그죠? A의 범위. 자, 유형 오 번입니다. 쌤수학 유형 오 번. 자, 이 A의 범위를 구하기 위해서 이제 아까랑 똑같아요. 어떻게 한다고? 자, 이걸 이용해서 함수, 함수값 뭘로 잡고 미지수를 t, 에프티로 잡고 식을 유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유도해? 이렇게 해요. 자, y는 f prime t의 x 마이너스 t 플러스 에프티잖아요. 그죠? x, a 자리에 뭐가 x 자리에 a가 갈 거고요. 그죠? a, y 자리에 영이 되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equal 영이 되는, 아까 제가 했잖아요. 방정식이 세워진다고. f prime t니까 이제 이거 미분하면 되겠죠. 미분해 보시면 다, 자, 앞에 거, 저, 전, 전미분, 앞에 거 미분하면 이의 t 마이너스 일, 그죠? 그 다음 뒤에 건 뭐냐? 뒤에 거 미분하면 어, 플러스 x의 이의 t, 아, t죠. t의 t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쉽게 얘기해서 여기에 미분에 해당하는 값은 t 플러스 일과 이의 t 마이너스 일, 여기에 a 마이너스 t가 들어가고 에프티가 얼마였죠? 그쵸, 에프티가 t의 이 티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랑 같다라고 놓고 다시 식을 세워보면 이의 t 마이너스 일에 t 플러스 일, a 마이너스 일 플러스 t가 되는 식이 성립이 되겠죠. 그죠? 이거 이 차 방정식이나요? 네, a 마이너스 일이죠. 그죠? 맞나? 맞죠? a 마이너스 일, 그죠?
네, a 마이너스 t네요. 죄송합니다. 어쩐지 이 차 방정식이 돼야 되는데 a 마이너스 t죠. 그래서 이걸 정리를 해보면 마이너스 t제곱이 나올 거고요. ta 일 마이너스 t니까 플러스 a 마이너스 일 t가 될 거고요. 그죠? 플러스 여기 이제 플러스 t가 들어가네요. a 플러스 a 플러스 t니까 t, t 날라가네. 그죠? 쉽게 해서 이렇게 정리를 하면 플러스 at 플러스 a는 영이란, 그죠? 이런 방정식이 세워지는데 여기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접선이 두 개, 접점이 두 개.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돼? 이것의 이 차 방정식의 근이 두 개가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 판별식 d가 영보다 크다라는 걸로 a의 범위를 끌어주면 되겠죠. 실제 이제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게 돼 있고, 이건 이제 좀 쉬운 개념이에요. 쉬운 문제고요. 계산이 쉬운 거고, 문제에 대한 틀은 간단합니다. 어떻게 구하냐고요? 이게 접점이 몇 개냐에 따라서 근의 개수가 나타나는 거고, 그 근의 개수를 가지고 뭐 판별식이나 이런 걸 이용해서 이제 구할 수 있는 거죠. 이해되세요? 정리되세요? 사 번? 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아, 여기까지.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